임플란트는 장점이 그 자연 치아랑 거의 뭐 유사한 정도 힘이랑 그러니까 기능을 할 수 있는 임플란트 그런 이제 특성인데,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좋아도 관리가 부족하면 이제 오래 고생하실 수 있고, 그다음에 이제 또 이제 하시고 나서도 고생하실 수도 있고, 또 이제 수명도 이제 짧기 때문에 잘 관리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. 일단 이제 임플란트를 하셨으면 오래 사용해야 되는데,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이제 몇 가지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, 일단은 전신적으로 건강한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좋죠. 그리고 이제 막 술, 담배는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이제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고요. 또 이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잇몸병에 좀 취약하거든요. 그러니까 잇몸병이 생기면 이제 바로바로 처치를 받으셔야 되니까 잇몸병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올바른 칫솔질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른 임플란트뿐만 아니라 다른 보철물을 하셨을 때도 칫솔질이 이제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얼마나 뛰어난 선생님은 이제 시술하는 치과 의사의 그런 능력에 따라서 이제 좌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임플란트를 오래 쓰시기 위해서는 이제 전신적으로 건강한 상태에서 오셔야 되고, 술, 담배는 이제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고, 정기적으로 이제 검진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또 이제 잇몸병이 조금 있으면, 그러니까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면 바로 이제 치과에 오시면 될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다른 것도 이제 마찬가지지만 양치질이나 치실 같은 거 좀 이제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능력 있고 그 경험 많으신 이런 그 선생님들 만나서 시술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